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이제는 저수지 어디를 둘러봐도 녹음이 짙게 물들어 가고요. 곧 다가올 여름철 저희들이 쉴 수 있는 시원한 그늘을 나무들이 만들어가는 풍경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에 소재한 낚시터입니다. 이곳은 얼마 전 시설을 갖추고 가족형 낚시터로 변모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 이곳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힘 좋다. 이야, 뭐냐 이렇게 힘쓰냐. 오. 오늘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 오늘 촬영하는 날 겸 오늘 또 이 낚시터에 개장일이 겹쳐서 많은 축하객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까 점심때 저도 일찍 와서 함께 맛있는 삼겹살구이 먹었고요. 또 이곳에서 이렇게 도란도란 대화도 하면서 또 커피 한 잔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거든요. 이곳은 원래 이런 모양이 아니었고요. 사장님께서 특별히 가족형 낚시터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주변 조경까지도 신경 쓴 아주 그런 공원 같은 곳입니다. 중앙에 다리를 놓고요, 섬을 만들어서 이 섬 주변에 방가로 시설을 하고요. 연안으로도 개인 텐트가 잘 마련이 돼 있어서 뭐 가족, 친구, 또 연인 할 것 없이 하룻밤 낚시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진 곳입니다. 저도 오늘 이 개장일을 맞이해서 또 촬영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아무쪼록 또 멋진 찌올림도 즐길 수 있고요. 당찬 손맛 많이 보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낚시하는 곳의 포인트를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심은 3m 정도 나오고요. 바닥은 마사토입니다. 밑걸림이 전혀 없는 곳이네요. 이런 곳은 뭐 떡밥 낚시를 즐기기에 아주 무난한 곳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수지 전역에 평균 수심이 약 3m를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30대 두 대를 편성했고요. 제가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원줄 semi floating 2호를 묶었고요. 오늘 채비는 swivel 채비입니다. 예민한 입질 그리고 멋진 찌올림을 볼 수 있는 이 swivel 채비를 했고요. 목줄 5cm에서 6cm 정도 주고 두 바늘 채비로 이렇게 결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사용하는 찌는 전장 길이 약 70cm 정도 되는 오뚜기 형태의 찌인데요. 이 찌에 전자탑 오목을 장착해서 오늘 그렇게 낚시를 즐겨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서 사용할 떡밥입니다. 이곳은 잡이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집어가 필요하겠죠. 먼저 집어용 떡밥은 보리 300cc에 마이크로 어분 100cc를 더해서 물 150cc를 넣어준 다음에 충분히 숙성을 시킨 후에요. 붕어들을 유혹할 수 있는 번데기 가루를 50cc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입자가 이 보리와 어분 사이에 골고루 이렇게 섞일 수 있도록 잘 뒤집어 준 후에 집어용 떡밥으로 사용하겠고요. 그리고 미끼용 떡밥은 딸기 글루텐 100cc, 거기에 비중이 가벼운 글루텐을 50cc 더해서 물 150cc로 혼합을 잘 시켜줍니다. 그래서 미끼용 떡밥으로 이렇게 두 가지로 오늘 떡밥 운영을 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개장일이기 때문에 그동안 어자원 조성도 충분하다고 보고요. 또 오늘 활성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만 집어하면 바로 입질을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걸었어! 첫 번째 캐스팅. 받아먹었어.
자, 바로 첫 번째 캐스팅 하자마자 야, 첫 수를 받아먹고 나온 녀석입니다. 아유, 오늘 낮부터 아주 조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 쳤습니다. 우와, 빨고 들어갔어. 우와. 이야, 아주 오른쪽 대는 그냥 받아 먹어요. 오, 크다. 자. 근데 얘가, 야, 얼마나 개체수가 많으면 그냥 받아 먹어요. 이게 찌가 들어가기도 전에 받아 먹어. 오른쪽 대죠? 그대로 떡밥 딱 캐스팅하고 나서 받아 먹은 녀석입니다. 자, 황금색 아주 멋진 고기네요. 제가 오늘 이곳에 도착해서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부터 본격적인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집어를 조금만 했는데도 뭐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전보다 오후가 되면서 또 날도 상당히 맑아졌습니다. 이렇게 햇살이 내려쬐고요. 수온도 많이 상승하고요. 이런 날이라면 또 밤낚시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낮 시간에 집어만 좀 해놓는다면 저녁 시간 또 소나기 입질을 기다릴 수 있는 날이 아닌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열심히 집어하면서 또 당찬 손맛 즐겨 보겠습니다. 어어어, 이런 바늘 달 때 올라왔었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찍어? 찍어? 찍고 있어? <laughs> 들어갔다. 자! 아유, 떡밥 따느냐고 챔질을 안 했는데도 물고 있네. <laughs> 으차! 아이고. 자, 피딩 타임이 시작됐나요? 지금 엄청난 양의 고기들이 제 앞에 몰려오더니 막 찌를 움직이고, 예, 떡밥을 먹어줬습니다. 그냥 챔질을 안 하고 그냥 가만 놔뒀는데 물고 그냥 쑥 끌고 들어갑니다. 자, 아주 힘을 당차게 쓰면서 나와준 녀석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저녁 6시 30분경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기온도 지금 많이 내려가서 쌀쌀하고요. 입질도 지금 뭐 그렇게 빈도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주변 조사님들 중에서 간헐적으로 고기를 낚아내는 모습은 볼 수 있지만 아직 본격적인 입질 타임은 시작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또 해가 질 텐데요. 먼저 저녁을 먹고 옷도 좀 두툼이 입고 밤낚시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7시고요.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를 위해서 찌부를 밝혀야 되는 시간입니다. 자, 제일 먼저 전자탑에 찌부를 좀 밝혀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밤낚시 첫 캐스팅입니다. 그대만이 내 첫사랑, 그 사랑. 자, 유추. 자, 유추. 자, 오, 야, 아주 찌가 쫙 올라오는구나. 아유, 밤 10시 넘어서 나오네. 자, 네, 밤 10시가 넘어서 드디어 이제 밤낚시 첫수를 했습니다. 이제 밤낚시를 시작하고 나서 아주 미약한 입질, 그리고 찌를 툭툭 건드리는 그런 형태의 움직임은 있었으나 정확하게 흡입을 해서 찌를 멋있게 올려주는 입질은 보질 못했거든요. 10시가 넘어서 이제 붕어가 바닥권에서 입질을 했다는 게 일단은 의미가 있고요. 조금 더 낚시를 하면서 계속해서 입질이 들어온다면 아마 본격적인 고기들의 입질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뭐 저녁 시간, 밤 시간 춥지도 않고요. 오늘 밤 낚시 아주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되는 밤입니다. 야, 힘 좋다. 자, 야, 뭐냐 이렇게 힘쓰냐. 오. 자, 와, 자, 동이 트면서 멋진 찌올림과 함께 나와준 첫 번째 붕어입니다. 아주 힘을 쓰는데요. 정말 손맛 끝내줬습니다. 좋습니다. 와, 이 정도 시설이라면 한 가족이 하룻밤 즐겁고 편안하게 머물다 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별밤 시청자 여러분, 시설물을 내 것처럼 사용하고 관리하는 센스 꼭 기억해 주세요. 두칸반이 전하는 별밤 에티켓이었습니다.
어제 시간대는 어땠는데요?
어제는 거의 다 잘 나왔다 봐요, 시간대가요.
전 시간대가?
예, 전 시간대 계속 아침에 7시에 왔는데, 7시에 아침, 어제 아침 7시에 왔는데, 점심 때까지도 한 5, 60수 했었어요.
이야, 낮에도요?
그리고 이제 밤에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아이고. 입질이 주로 몇 시에 들어오던가요?
어제 오전 한 7시 개장하면서 입질 점심 때까지 들어오다가 그다음 좀 끊기고 저녁 한 9시 정도?
밤에. 미끼는 어떻게 쓰셨어요?
저 어분에 저 보리 계열 좀 섞어서 습으로 쓰고요. 그리고 이제 글루텐 딸기 글루텐 쓰다가 잘 안 돼서 이제 저 바닐라?
아, 바닐라?
아니 바닐라.
아, 바닐라 글루텐. 아, 그러셨군요. 어제 밤 낚시 하셨죠?
예.
몇 수 정도?
한 4, 50 정도 한 것 같아요.
40, 50수요?
네.
오, 잠은 좀 주무셨습니까?
아니요, 한두 시간 잤습니다.
아, 그래요? 잠을 진짜 주무실 시간이 없으셨겠네요, 이 정도면. 아, 이거 자세가 벌써 포스가 남다르신데 살림망 조가도 풍성할 것 같습니다. 몇 수나 하셨어요?
예, 뭐 한 40여 수 했습니다.
미끼를 뭘 쓰셨어요?
지렁이를 그렇게 잘 먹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지렁이 한 가지만 썼습니까?
지렁이 하고요.
예.
뭐 구루텐도 조금 썼습니다. 밤에는 구루텐도 잘 먹더라고요.
아, 찌올림은 어땠습니까?
뭐 환상적이었죠.
아, 그래요?
예, 예.
이 한 대로 40수. 야, 손맛 뭐 징하게 보셨네요.
<laughs> 예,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 시간에도? 제일 큰 사이즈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최대요.
한 35 정도에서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와, 허리끝까지.
예, 예.
야, 그거는 손맛 끝내줬겠어요.
예, 뭐 아주 빵이 좋습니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제 이렇게 새롭게 시설을 갖추고 이렇게 변모를 했는데 여기 와서 낚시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셔요?
네, 예. 오, 좋죠. 이 가족 들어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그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낚시는 몇 년 정도 하셨어요?
그 삼촌 따라서 초등학교 때부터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어제 낚시하셨는데 몇 수나 하셨습니까?
아, 어제는 밤에는 고기가 안 나오더라고요.
아,
아침에 한수했습니다.
한 수?
네. <laughs>
뭐, 예, 알겠습니다. 한 수. 예.
저 와이프가 지금 한 7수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 남편분은 낚시를 3년 하셨는데 한 마리밖에 못 잡으시고, 우리 사모님은 낚시 몇 년 정도 하셨어요?
몇 년 아니고 몇 번.
몇 번? 근데 7수나 하셨어요? 예? 진짜로요?
운이 좋은 거죠.
아, 그래요? 잡은 고기 어디 있습니까? 하나, 둘, 셋! 으차! 힘도 세셔, 힘도. 여차! 이야. 아니, 이게 사모님이 다 잡으신 건 아닐 테고, 온 가족이 협심해서, 합동해서 다 잡으신 거네요? 야, 이게 그래도 한 30수 되겠는데요? 그죠? 사장님, 한 30수 되죠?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은 경기도 포천시에 소재한 가족형 낚시터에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가 이곳을 찾아서 느낀 한 가지는요, 작지만 아주 편안하고 행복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나들이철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가족과 함께, 친구와 연인과 함께 좋은 곳 찾으셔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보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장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